원리 영상 둥둥 떠요. 우리 재미있는 실험 하나 해볼까? 응? 어떤 실험? 실험 재료는 비커, 소금, 물, 구슬 이렇게 있으면 돼. 비커에 물을 넣은 후 구슬을 넣으면 구슬이 바닥에 가라앉네. 맞아. 어떻게 하면 구슬을 물 위에 둥둥 뜨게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지? 구슬을 튜브에 태워야 하나? 소금만 있으면 돼. 비커에 소금을 넣어볼게. 짠! 이야, 구슬이 정말 튜브가 없어도 떴네. 어떻게 된 거야, 프랭크? 물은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어. 물 알갱이들 사이에 있는 틈에 소금 알갱이들이 들어가면 컵 속의 공간이 빽빽해져 구슬이 물속에 더 이상 들어갈 공간이 없지. 그래서 구슬이 물 위에 둥둥 뜰 수 있는 거야. 아하, 그렇구나. 소금물은 너무 신기해.